안녕하세요. 아, 전 지금 지평에 와 있습니다. 지평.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이 멀고 먼 산까지 왔어요. 자, 오늘 당신의 취향은 첫 번째 게스트 이지혜 씨를 모셔봤습니다. 아, 이지혜 씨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뭐, 그, 퇴사하고 시골에 내려온 개백수 이재입니다.
네, 개백수 이지혜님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퇴사하고 백수가 되기 전에는 어떤 일을 했었어요?
어, 졸업한, 일단 졸업한 지 얼마 안 됐고요, 대학을.
아,
그, 잠깐 어디 전전하다가, 어디야. 약간 컨텐츠 만드는 신생 기업에 들어갔어요.
어,
거기서 뭐 이제 콘텐츠 기획 관리하는 피디 한 달, 어, 한 달 하고 때려쳤습니다.
음, 피디, 어, 한 달 하고 퇴사하시고.
어, 어.
그럼 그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전에는 그냥 간간히 사진 찍고, 그 돈 모으느라고 원래는 사진 전업 사진을 하려다가 사업을 하려고 해도 돈이 있어야 되고 하니까 돈 모으다가 한 번씩 서울에서 이제 방 잡고 월세 내고 살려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아, 음, 그쵸. 쉽지 않죠. 아무튼. 그렇군요. 그럼 사진을 찍는 일을 계속 하다가 지금 쉬고 계신 건가요?
그쵸, 뭐 궁극적으로는 목표가 그랬는데 지금은 뭐 이도저도 아닌 그런 상태랄까.
음,
계속 하긴 하겠죠?
음,
지금도 스냅 사진 정도는 하고 있어요.
아,
뭐 부탁받아서 할 때도 있고, 그리고 친구들 같은 경우는 프로필 사진도 찍어주고, 심심하면 합성도 하고.
음, 합성이요?
예.
어떤 걸?
취미생활.
아.
아니, 뭐,
아, 근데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예, 뭐, 재미가 있어요. 그나마 성취감을 줘가지고 사진 찍는 일이.
이 코너의 어떤 정체성이 당신의 취향은 특별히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듣는 코너인데, 혹시 뭐 본인은 평소에 어떤 거를 좀 좋아하시는지.
아, 예. 음, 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좋아하는데, 직업적인 얘기에 더 가까우니까 주제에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한 달 정도를 쉬고 있는 건가요?
어, 쉰다고 말하는데 정확하게, 정확한 막 어떤 사전적 의미의 쉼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계속 일을 하고 있거든요. 뭐 주말에 이제 부탁받고 사진 찍으러 나갈 때도 있고, 여기 어머니 가게에서 매일 식당 나와서 도와드리고, 뭐 농산일하면 농산일하는 것도 도와드리고.
어,
사실은 진짜로 쉬는 건 아니고 그냥 마음이 쉬고 있어요.
되게 멋진 표현이네요. 마음이 쉬고 있다.
진부하지 않았나? <laughs>
<laughs> 아니, 마음이 쉬기 쉽지 않으니까.
근데 진짜로 서울에 있을 때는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아, 그쵸, 그쵸.
서울 사람은 무슨, 내가 무슨 얘기 하는지는 알아듣나? 어? 이해할 수가 있나?
아니, 무슨, 여기, 여기, 여기 무슨 사람입니까? 시골 사람입니까?
아이, 시골 사람이라기보다는 태생이 서울 사람이잖아요. 이런 마음을 이해할 수 있으란가 모르겠네.
아니, 누가 들으면 여기 진짜 깡촌 시골인 줄 알겠네. 여러분, 여기 지평입니다, 지평. 지평 막걸리로 유명한 지평이요.
아, 아시네요.
음. 어, 알죠.
역시 주당이라.
어, 지난주 월요일날 많이 먹었어요, 지평 막걸리. <laughs> 사진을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앞으로 사진과 관련된 활동은 어떻게?
음, 처음에 여기 올 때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시골이잖아요. 내가 사실은 서울 올라간 지가 되게 오래됐는데 도시 풍경만 찍다가 이런 데 내려와서 뭐 이제 식물도 찍고 동물도 찍고 뭐 이제 풍경 같은 것도 많이 찍고 그런 목표를 가지고 왔는데 또 막상 생업 아닌 생업을 하다 보니까 그럴 시간이 없네. 근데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
그러니까 자연과 함께 자연을 찍고 싶다.
어, 주제가 좀 그렇게 되겠죠?
음,
주제라기보다는 나는 항상 내 생활 반경 안에 있는 것들이 주제다 보니까 그렇게 되겠네요. 근처에 있는 게 자연이니까.
음,
사실은 사진을 되게 오래 쉬었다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도 아, 이거를 접어야겠다 이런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어.
뭐 이걸로 내가 큰 돈을 벌고 있지 않아도 계속 찍을 것 같아.
그리고 일단 너무 더워서 자리를 좀 옮겼어.
어.
그래서 어, 오후 세 시? 지금 세 시쯤 된 햇살이 너무 강해가지고. 근데, 근데 사진을 어떻게 하다가 찍게 된 거야?
아, 그러니까 원래 고등학교에서 커리큘럼에 있었고,
어,
그래서 아 중학교 때도 사진부였고, 근데 그때는 뭐 깔딱깔딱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나 대학 와서는 손 놓고 있다가 일본 여행을 태어나서 처음 갔을 때 필름 카메라로 찍어봤는데 재밌더라.
음, 어, 음,
그래 사진을 해봐야겠다. 근데 또 이게 사진 하려면 돈도 있어야 되고 혼자 출사를 나가는 것도 뭔가 좀 어색하잖아. 잘 모르는 사람한테는.
아, 음,
그러니까 놓고 있다가 사진을 좋아하는 친구를 만났어.
어,
남자친구가 그 당시에 남자친구가 사진 한 그러니까 취미로 사진을 하겠다고 카메라를 사더라고.
어, 어, 음,
나도 따라다니니까 재밌어서 계기는 그랬어.
음. 그럼 그때부터 지금 사진을 계속 찍어오고 있는 거야?
어. 음, 그치. 그때 한 이십 대 중반 무렵.
음,
지금은 이제 후반에 들어섰지.
역시 사랑이 제일 중요하구나. <laughs>
아, 사랑 굉장히 중요했어.
그치. 너무, 너무 중요한 주제지, 인생에.
음, 그렇게 낭만적인 사람은 아닌데 그렇게 되더라고.
음, 어, 낭만적인데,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되게 포장이 그렇게 되네. 절대 그렇지 않은데. 음.
어, 그러니까 운명적인 사랑 같은 거였네.
아, 사진이 그렇고 뭐 그 남자는 그냥 보통 지나가는 사람. 얘기도 하지 마. 별로야, 걔.
아, 보고 있을 수도 있잖아. 한번 영상 편지 한번.
영상 편지?
어.
야, 여신아 먹어라.
그리고 이제 본인이 앞으로 사진을 찍어가는 데 있어서 어떤 방향이 있다면?
방향이 있다. 어, 주제에 대해서 가볍지 않게 담는 사람. 뭘 모르고 겉만 알고 거기에 대해서 찍지 않는 사람. 그래서 내가 뭘 쉽게 잘 못하는 것 같아. 그래서 막 이제 뭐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사진은 주로 그냥 내가 보고 느낀 정도. 주제의식을 담은 사진을 올려본 적은 없어.
음, 그게 조금 약간 망설여지거나 그런 게 좀 있는 건가?
음, 준비가 덜 됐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그리고 사실은 정말 진중하게 시도해본 적이 없지. 욕심 정도? 나 좀 사람이 느려. 사람이 많이 느려.
아하.
행동으로 옮기기까지
음,
참 나의 단점인데 어, 기술도 아직 많이 부족하고 기술적인 면에서도 또 전공자가 아니니까 뚫린다 그런 느낌도 있고 더 많이 공부를 해보고 나 지금 급하지 않다 생각하거든. 계속 찍을 수 있는 거니까 차근차근 공부해서 아, 이 정도면 됐다 싶을 때 해야지 그러고 있어.
피사체를 이해해서 찍기까지 음, 지금 시간을 채우고 있는 이지혜 씨를 응원합니다. 주제를 피사체를 이해하고 찍고 싶은 지혜 씨의 앞날을 응원하면서 앞으로 한 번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당신의 취향은?
취향은
이게 손에 힘 좀 주면 안 돼? 좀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해봐.
이렇게
아니, 그 안 붙어 이게? 붙여봐.
붙여야 돼?
어, 붙여.
이렇게
붙여서 약간 뭔가 이렇게 좀 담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손은 손에 뭘 담았다. 어, 그치, 그치. 데리고 이렇게 받쳤다는 느낌으로. 당신의 취향은? 아니, 받았다니까.
이렇게
<laughs>
왜?
너 진짜 약간 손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뭐 이렇게?
너 지금 일부러 이러는 거지?
아니?
<laughs>
뭐 이런 바보짓을 해. <laughs> 뭐 일부러 하겠어?